이번 코너는 24시 초대석 시간입니다. 기사를 쓴 학교신문 기자를 연결해서 기사에 대한 내용을 직접 육성으로 들어보는 코너죠. 오늘 초대한 손님은 강원대학교 김동원 기자입니다. 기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현재 재학 중이고 강대신문 학술부에서 일하고 있는 김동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김동원 기자가 소개해 주실 기사는요. 미래과학포럼 에너지의 미래를 전망하다라는 기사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구체적인 이야기 지금부터 김동원 기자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사 제목에 등장하는 미래과학포럼이 어떤 행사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미래과학 포럼이란 강원도 미래과학 산업 육성을 위한 토론의 장으로서 미래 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포럼입니다. 강원도는 지난 1월 30일 강원대학교 60주년 기념관에서 강원의 미래, 에너지에서 답을 찾다라는 것을 주제로 제1회 강원 미래과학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매달 개최될 예정인 미래과학 포럼은 강원도가 주관하고 강원대학교와 강원테크노파크가 공동으로 담당하는 그런 포럼입니다.
네, 미래과학산업을 육성하는 토론회 장이라고 하셨는데 행사가 강원도에서 열렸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강원도의 높이가 낮은 산들이 많은 지형적 특징은 에너지의 거점 역할을 하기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방 이후부터 태백산맥을 기반으로 한 석탄 제조로 우리나라 에너지 보급에 중요한 역할을 강원도가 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미래에너지 역시 지형적 조건이 적합한 강원도가 도맡았을 때 우리나라 에너지 발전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미래 에너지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미래에너지는 수소 핵융합을 통해 만들 수 있습니다. 태양에너지의 핵심인 핵융합 에너지는 1차 에너지인 수소 핵에너지와 2차 에너지인 수소화학 에너지가 함께 움직일 때 만들어집니다. 수소에는 양성자와 전자가 하나씩 존재하는 일반적인 수소, 그리고 양성자, 중성자, 전자로 이루어진 이중수소, 중성자 2개와 양성자, 전자로 이루어진 삼중수소가 있으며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 때에는 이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사용합니다. 또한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 때 이중수소와 삼중수소의 전자들을 잘라내야 합니다. 핵융합 시 전자가 서로 충돌해서 이중수소와 삼중수소의 핵이 서로 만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자들을 잘라낸 상태를 플라즈마 상태라고 합니다.
네, 관련 전공자가 아니라면 좀 쉽게 이해하기는 어려운 개념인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핵심 키워드가 플라스마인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개념인지 좀 풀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미래 에너지의 바탕이 되는 플라즈마는 물질의 네 번째 상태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물체는 내부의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우리가 흔히 고체, 액체, 기체 순으로 그 형태가 변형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기체의 다음 단계를 플라즈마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기체가 분자가 독립적으로 운동하는 형태라면 플라즈마는 그 분자가 핵과 전자로 분리되어 운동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네, 좀 여전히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쉽게 잘 풀어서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플라스마의 개념을 이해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에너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플라즈마 상태의 이중수소와 삼중수소를 결합을 하면 헬륨, 중성자와 함께 막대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라즈마 상태의 이중수소와 삼중수소 사이에도 양성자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인 척력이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중수소와 삼중수소를 빠른 속도에서 서로 충돌시켜 척력을 무마시켜야만 이 둘을 결합할 수가 있습니다. 태양은 강한 중력으로 가속 없이 이중수소와 삼중수소의 핵을 합칠 수가 있지만 지구상에서는 태양과 비슷한 중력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장을 이용해야 합니다. 링 모양의 자석을 도넛 모양으로 배치하면 그 안에 핵을 가둬놓을 수가 있고 갇힌 핵들을 가속화해서 결합하면 핵융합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장은 핵들의 가속화와 충돌로 내부의 온도가 높아져도 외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가속화 시에 발생하는 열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장치가 핵융합로이며 여기서 나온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는 물을 끓여 미래 에너지를 만듭니다.
네, 플라스마가 미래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핵심 개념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 핵융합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나요?
핵융합 에너지를 지구에서 만들기 위한 여러 연구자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인공적으로 초고온의 플라즈마를 유지할 수 있는 핵융합 장치를 만들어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의 연료인 수소는 바닷물과 지표면에서도 무한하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핵융합 에너지는 온실가스를 또 전혀 배출하지 않는 청정 에너지로서의 의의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수소 채취에 더욱 유리합니다. 더불어 폭발이나 심각한 사고의 위험이 없으며 같은 양으로도 유연탄의 22배, 석유의 15배의 효율을 낼 수 있는 고효율 에너지입니다.
네, 환경과 경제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개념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렇게 얻은 핵융합 에너지가 지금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을까요?
그러나 아직 핵융합 에너지를 실용화하기 위한 핵심 기술의 연구는 현재까지로선 미흡한 부분이 많아서 아직 실제로 활용되기엔 좀 위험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에너지 자원이 참 미흡하잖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미래 에너지 기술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지리적 위치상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대륙과 단절되어 있고, 그리고 나머지 3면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에너지 고립지라고 불립니다. 더하여 석유 자원이 거의 없고 석탄 자원 또한 충분치 않기 때문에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화석 에너지를 밖에서 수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미래 에너지인 핵융합 에너지의 개발이 다른 나라보다 좀 더 절실한 상황입니다. 핵융합 에너지를 또 실용화하기 위해선 플라즈마를 고온, 고밀도로 모아서 보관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핵융합 연소 기술, 핵융합을 통해 발생한 에너지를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기술에 대한 연구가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더불어 우리나라는 새로운 에너지 개발에 발맞춰 상용화 환경 요건 또한 확보해야 합니다. 전기자동차를 상용화하기 위해선 충전소가 필요하고, 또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기 위해선 수소를 생산해 충전소까지 이동시킬 수 있는 생산 이동수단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정부에서도 미래 에너지 정책을 위해서 어떤 방향을 좀 제시하고 있을까요?
현 정부는 미래 에너지의 가능성을 확인한 후 작년부터 수소 경제 활성화 정책을 시행한 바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정책을 통해서 국내외 수소차를 620만 대 이상 판매하는 것과 수소 충전소는 국내에 1,200개소 이상 배치하는 것, 그리고 온실가스는 7.1%를 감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언뜻 우리가 미래 에너지 하면은 뭐 풍력이나 태양광 같은 것들을 친숙하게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왜 수소 에너지에 주력을 하는 건지 그 이유가 있을까요?
태양광 에너지나 풍력 에너지 등의 재생에너지는 우리가 필요한 만큼의 전기 에너지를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할 안전 문제도 있고 설치 시 드는 막대한 비용도 재생에너지의 큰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 수소에너지는 수소 탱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으로 대용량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더하여 수소에너지의 실용성을 높여 연료를 전지를 이용한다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수소경제 사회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를 전기화학 반응을 시켜서 전기와 물, 그리고 열을 얻는 장치입니다. 이 전지는 환경에 유해한 물질을 발생시키지 않아 친환경적이며 현재 발전소, 잠수함, 전기자동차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연구된 연료전지는 용량이 적습니다. 꾸준한 기술 개발로 저장 용량을 더 키운다면 가정용 컴퓨터, 그리고 휴대폰 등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다른 나라의 경우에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수소 에너지에 역시 주목을 하고 있는 건지 방향이 어떻게 가고 있나요?
미국이나 일본 등은 이미 5년 전부터 전기자동차, 수소충전소의 개발과 그리고 보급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전기자동차를 약 2,700대와 가정용 연료전지도 약 25만 대 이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작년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을 시행한 후부터 2,500대 이상의 전기자동차를 보급했으며 수출까지 합하면 약 5,000대 이상의 전기자동차를 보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소충전소 또한 36개소 정도를 설치했습니다.
네, 기사를 보면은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 개발로 한 발자국 더 가까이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 이름만으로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떤 부분일까요?
초전도는 전기 저항이 0이 되어 사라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많은 전류를 흘러가게 해서 높은 자기장을 만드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장의 재료가 되는 초전도체는 사기 그릇을 만들 때 사용하는 사기로 만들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쉽게 타버립니다. 이에 서울대학교 한승용 교수님은 2010년 무절연 고온 초전도 자석을 발명했습니다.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이라고도 불리는 무절연 고온 초전도 코일은 코일에 충격을 가해도 자극을 받아 이상이 생긴 부분을 전기가 스스로 무시한 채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코일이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 기술적인 보호에만 중점을 두어 연구를 진행한 반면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이 이제 만들어진 이후에는 코일의 성능을 테스트하는 가능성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또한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은 기존의 코일보다 직류 자기장이 빨라서 세계 최고 기록을 세운 바 있고요. 기존의 코일이 35톤의 크기임에 비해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은 약 300kg에 해당하기 때문에 제작 비용이 적게 들고 또 운반에도 훨씬 용이합니다. 이 기록을 바탕으로 영국 물리학회가 주관하는 2019년 올해의 물리연구 10선에 자가보호 초전도 코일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네, 기사의 뒷부분에는 쓰레기 처리에도 플라스마 기술이 이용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환경에 관심 있는 분들은 더 주목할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어떤 원리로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는 건가요?
현재 쓰레기 처리 방식은 매립이나 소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의 매립지는 대부분 포화 상태이며 쓰레기는 소각 시 환경오염을 초래할 수가 있어요. 핵융합 에너지 연구가 완성된다면 플라즈마를 활용해 폐기물을 친환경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하면 폐기물에서 발생한 수소는 연료로 사용하고 탄소는 고체화한 후에 땅에 묻음으로써 이산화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방법으로 쓰레기 처리가 가능합니다. 더하여 소각으로 얻을 수 있는 온도는 약 1000도라서 소각으로는 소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스들을 완전히 연소시키지 못하지만 플라즈마 열분해 가스화 용융 방식은 1200도 이상의 고온에서 쓰레기를 소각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스들도 완전히 연소에 굳힘으로써 부피를 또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 기술을 실용화하기 위해 폐수 처리 설비 및 처리 부산물에 대한 연구와 함께 폐배터리, 폐플라스틱, 그리고 방사성 폐기물 등의 특수 폐기물에 관한 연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미래 에너지를 위한 연구에는 참 많은 노력과 또 재정, 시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미래 에너지의 연구의 현주소는 어느 단계에 와 있을까요?
미래 에너지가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기엔 추가적으로 많은 연구와 노력이 더 필요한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연구 결과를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정책적 방안의 마련도 아직 더 필요하고요. 또한 우리나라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약간 실패에 대해 엄벌을 내리는 문화가 아직까지는 자리 잡고 있어서 젊은 연구원들이 마음 편히 도전 정신을 이렇게 분출하기엔 약간 뭐랄까 환경적인 요건이 제한되고 있어요. 플라즈마 기술을 적용할 환경적 강제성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신감이 이제 갖춰졌을 때 우리 미래 에너지에 더욱 가깝게 데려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다소 어렵지만 꼭 알아두면 좋을 내용으로 이렇게 기사 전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기사에 담지 못한 내용이 있다면 더 전해주세요.
사실 플라즈마를 이용한 미래 에너지라는 것이 뚜렷하지 않은 약간 환상과 같은 거라서 피부로 와닿는 내용은 아직까지 아닌 것 같아요. 위에서 언급했었던 플라즈마를 보관하는 기술, 그리고 핵융합 연소 기술, 그리고 핵융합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기술 등도 아직 완성되려면 적어도 몇십 년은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최근 미래 에너지가 삶 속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주변을 돌아보면 전기차 충전소나 전기자동차, 그리고 전기차 택시, 전동 킥보드 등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세상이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옛날엔 열기구를 보면서 비행기를 상상했다고 해요. 지금은 비행기가 당연한 것이 됐듯이 눈 떠보니 어느새 미래에너지도 코앞으로 와닿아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인간 하면 환경을 사랑하기보다는 환경을 파괴하고 동물들을 죽여서 옷과 가방을 만드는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이제 이런 편견에서 벗어날 때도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오늘 대학24시 저희 프로그램의 첫 출연이신데요. 마지막으로 출연 소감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일단 대학24시 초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이렇게 인터뷰한 게 너무 새로운 경험이어서 아마 오래도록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다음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미래 에너지가 꼭 우리의 삶 속에 더 깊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기사 소개해 주신 김동원 기자에게 감사 말씀드리면서 오늘 24시 초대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